일산이었나 용산이었나?
의료기기 상 대규모 무슨 구로구. 구로구가 어디야?
구로구는 구로입니다.
아,
뭐?
님 알려주는 건 좋은데 월급이 얼마라고요, 그래서.
네 존재 가치는 수준이야.
그거 연습하다가
증명.
나는 이거나 연습해야지.
그건 굳이? 왜?
익히 들었다. 명예라고는 찾아볼 수 없다.
굳이? 왜?
이게 얼마나 좋은데.
심하다. 그 이름은 어디서 들었더라?
아, 내가 보여줄게 뭐라는 거. 나만 믿어.
주변에 월급 면접 후 아, 여기 맞다.
파라야? 파라 같은데 준호? 준호 파라. 준호 파라 하나 겐지. 폭풍 뺐고. 파라 필? 오, 겐지 잘. 힐하고 있어, 힐하고 있어.
어?
아이고. 딜러는 다 잘랐는데. 그치, 그치. 퀸을 꺼내야지. 이런 쓰레기 같은 조합에서 퀸이 맞지.
뭐, 내 눈에만 뭐가 안 보이죠?
아, 나.
자꾸 갔어.
나도 하나 잡고 갔어.
자꾸 안 가는데?
죽을 순 없었어. 그래서 살려고.
모이랑 강하게 튀어야 돼.
다 살아, 다 살아. 절대 안 죽어, 절대 안 죽어.
사실 이거 hitscan 하면 쉬울 것 같은데. 파라가 그렇게 잘하는 파라가 아니라 가지고.
그러긴 해. 어, 이걸 재운다고?
아!
그만해야지. 안 된다.
좋아. 안 하니까 벤처 안 빼야지.
내가 제일 잘하는 중.
아, 근데 지금 벤처
확실히 모이라가 음.
연습하기에 딱 적합한 픽이 아니야, 상대가.
어, 안 비볐어. 탱커 차이.
음, 궁을 한 번도 못 채웠어.
괜찮아. 상대 겐지도 못 채웠어.
아씨, 캐서디 연습도 해야 되니까 캐서디도 해야 돼.
피해야지.
진짜 다시 한 번 느꼈지만 모이라는 혼자 사는 영웅이야. 개인주의야.
아니야, 뭐 모이라는 같이 해야 돼. 뭘 혼자 하려면 팀이 터지거든. <laughs> 그래서 나 지금 뭐 혼자 하긴 했지만 팀이 터졌잖아.
아, 그래서 스탯이 별로 의미가 없는 캐릭터랄까?
응, 맞아, 맞아. 그건 맞아.
12시간 일하고 360이면 많이 받는 건가?
에?
에?
못 들었어, 못 들었어.
12시간 일하고 360에서 450 벌면 많이 버는 겁니까?
12시간 일하고 300 며칠인데요, 주?
주 5일이요.
주 5일에 그 정도면은 많이 받는 거긴 한데
아, 아, 승진아, 진짜 캐서디 좀 연습하자.
그러면은 그게 없죠. 평일에 그냥 포기해야지.
짜증나네.
평일에 그 워라밸을 포기해야지.
그거 뭐냐?
생산직 8시 반부터 6시 반.
그거 잔업 없는 거예요? 잔업이 없으면은 개꿀이고 있으면은 좀 아쉽지.
그러니까 써져 있는 게 근무 일시는 주 5일 8시 반부터 6시 반까지. 월급 250, 주 40시간.
네. 그거면은 아마 야간이랑 많을 듯?
해피.
그러니까 파라 필인데.
야근 특근하는 건 상관은 없어요, 사실. 그만큼 돈 더 버니까.
들긴 하죠. 더 많이 주긴 하지.
어, 잡을 만하잖아.
2개월 단위 성과금, 3톤 미만 지게차 경력 채용. 네, 월급은 안 써져 있고. 근무 조건, 주말 포함 주 5일 근무, 2일 휴무. 주간 9시부터 21시까지, 야간 21시부터 9시까지.
근데 9 시간 하고 250 받는 거면 막 그렇게 엄청 좋은 건 아니긴 한데.
아니, 아니, 9시간 일하는 게 아니라 12시간이에요, 또.
아, 이거
12 시간도 쉽지 않긴 해.
12시간 일하고, 월 세전 370 이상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세전 250 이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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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다른 데 보고 있는데, 3톤 미만 지게차 수료증 이상의 소지자 필수. 난 갖고 있어요. 3톤 미만 운전 면허증이 있어. 그리고 대신 주말 포함해서 주 5일, 주말 포함해서 랜덤이죠, 날짜는. 대신 주간은 아침 9시부터 저녁 9시까지 일하거나 야간 저녁 9시부터 아침 9시까지. 휴게 시간은 1시간 반에서 2시간. 그럼 10시간 정도 일한다는 소리고.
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?
네?
나쁘지는 않아.
거기에 세전 370.
음.
이거 졌다.
나쁘지 않은데요?
근데 나이대가 30대 대체로 젊은 층 사람들, 그러니까 30대들이 근무를 많이 한다네.
그 정도면 괜찮긴 하지.
근데 어차피 지금 당장.